어깨와 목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 어깨서기 살람바 사르방가사나 자세 이어갑니다. 매트에 등을 대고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양손은 몸 옆에 두고 손바닥은 바닥에 놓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몸을 이완합니다. 이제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접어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복부에 힘을 모아 다리를 천천히 위로 들어 올려봅니다. 엉덩이와 허리를 들어 올리면서 손으로 허리를 받쳐줍니다. 가슴은 턱 쪽으로 부드럽게 끌어당기며 다리는 하늘을 향해 길게 세워줍니다. 다리를 높게 세우기보다는 몸이 원하는 만큼 몸이 편안할 수 있는 위치에서 유지합니다. 목과 어깨는 바닥에 안정되게 내려놓습니다. 허리를 받친 손은 손가락이 하늘을 향하도록 하며 팔뚝으로 바닥을 잘 받쳐 목으로 하중이 실리지 않도록 어깨와 날개뼈 쪽이 바닥에 안정적으로 몸을 지탱하도록 해줍니다. 턱이 아래로 향해 목을 누르지 않도록 뒤통수를 바닥에서 중앙을 유지하며 코끝은 하늘을 향하도록 합니다. 목과 어깨의 긴장이 풀릴수 있게 천천히 호흡하며 마음이 평온해짐을 느껴봅니다. 몸 전체로 혈액이 부드럽게 순환하는 감각을 바라봅니다. 내려올 준비가 되었다면 천천히 다리를 머리 쪽으로 살짝 넘겼다가 척추 마디마디 조심스럽게 돌아옵니다. 마지막에 등을 바닥에 내려놓고 다리를 길게 뻗어 휴식합니다.